이거 어떻게 잡았는지 한 바퀴만 돌아볼게요. 이렇게 아래쪽에서 때려주면 그 공무가 안 나오거든요. 그냥 내려가면서 싹 다 잡고 올라가면서 싹 다 잡으면 돼요. 이렇게 두 방 컷이기 때문에 아래에서 이렇게 때려주면 됩니다. 본피씨도 웬만하면 저는 다 잡으면서 갑니다. 이렇게 다 잡고 이제 잡아주면 됩니다. 본피씨도 다 잡으면서 갑니다. 요거까지 잡고 이제 마무리하면 돼요. 이렇게 왔다 갔다 계속 하면서 잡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두 손 검 끼면 6500 정도 나오는데 원콤이 잘 떠요. 6500이면 콤보를 다 채우고 나서는 원콤이 이렇게 거의 원콤이 잘 떠가지고 저는 그냥 원콤 내면서 했습니다. 그거 대신에 전민 60%라도 하나 먹어야 돼요. 어? 잠깐만. 꽉 찼어? 뭐지? 와! <laughs> 어? 와! 뭐냐? 전신 지력 떴어요. <laughs> 60%. 어? 뭐였지? <laughs> 아우, 또 먹었네요. 네, 안녕하세요. 망둥이 17시간을 진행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먹은 거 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은, 장비는 일단 이만큼 있고요. 이만큼 추가로 있고요. 그리고 요 정도 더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가지고 총 56개, 장비템 총 56개 먹었습니다. 이 소비템 같은 경우는 전민 60% 한 장, 아공 60% 2장, 전지 60% 한 장, 펫장비 이속 60% 한 장 이렇게 먹었습니다. 그 외에 이 밑에 잡템들은 제가 정리를 하면서 한 거라서 나중에 이제 정리할 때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소돌 56개, 흑수정 원석이나 행크 이런 거 조금씩 먹었습니다. 제가 아이템 같은 거 정리를 한번 해가지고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장비 아이템 다 정리했고요. 크롬 4상 50만원이고요. 요거 1상 30, 자주색 자일즈망토는 개당 30만원이에요. 이렇게 나왔고요. 매소는 9,329만원 됐습니다. 이제 제가 전체 요약해가지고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망둥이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망둥이 10분 측정값입니다. 파워가드 있고 알목걸이 있고 수공 6537 기준입니다. 쭈쭈바는 10분에 32개 정도 쓰고요. 그래가지고 1시간 경험치가 한 588 나오는데요. 좀 숙달되면은 경험치 한 620 이상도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1시간 흑자는 한 93만원 정도? 숙달되면은 조금 더 벌 수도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소비 아이템 평균 측정 값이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17시간 진행한 시간입니다. 3일 동안 진행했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돈 되는 템 모음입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크롬 4상 60만원이고요. 그리고 레드 배틀 엠프리스, 자주색 자일즈 망토, 전민 60, 전지 60, 아대공 30% 이렇게 있고요. 펫 이속 60%, 724만원을 장비템에서 벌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만통 파일, 소비템이나 잡템 같은 것들이고요. 그리고 17시간 동안 순매수, 기타 잡템, 물약값 모두 포함해서 1시간에 아까 93만원 흑자니까 93만원씩 17시간 계산하면은 1581만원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전체 계산하면은 순수익은 3751만원 나옵니다. 망둥이 17시간 정산이고요. 시간당 꽤 잘 나와요. 시간당 220 정도가 나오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주문서가 좀 잘 뜬 것 같아요. 아대 공격력이 지금 비싸잖아요. 그래가지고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 아대 공격력이 비싸가지고 지금 하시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